감사를 잃어버리고 그동안 출애굽할 때의 열 가지의 재앙과 홍해를 가르는 기적, 양식이 떨어지면 만나를 내려주시고 고기가 필요하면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물이 필요하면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그렇게 하나님은 기도할 때마다 모든 응답해 주었는데 좀 성이 든든하다고 키가 큰 아낙자손이 있다고 겁에 질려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원망불평했던 그런 사람들은 한 사람도 못 들어가고 오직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는 할 수 있다 믿음을 갖고 감사했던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걸 보면 여러분, 우리의 입술의 말을 다 하나님이 듣고 있습니다. 아무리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못 살겠다 죽겠다 하면 그대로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듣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돕는 자를 붙여주어서 반드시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수감사절이라 감사에 대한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감사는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될까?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할 때에 너는 감사하며 평생 살아라, 그렇게 하나님 만들었다는 거죠. 우리가 때로는 질병에 걸릴 수도 있고 때로는 사업하다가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환경은 다 빼앗아갈 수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사랑은 그 누구도 우리를 빼앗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그 사랑 앞에 우리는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는 왜 우리가 감사해야 되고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가? 무엇을 감사해야 되냐면 그냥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생각하며 감사하시고 불평은 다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살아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미래에 주어질 하나님의 축복도 기대하면서 감사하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감사해야 되느냐? 지나가는 한 해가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많은 축복을 주셨구나. 이 어려울 때도 그렇게 감사한 일이 많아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따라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너무너무 귀한 겁니다. 하나님한테 원망적인 기도는 썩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하나님 이렇게 해서 고마웠고요, 이렇게 해서 감사했고요, 그러나 아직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이것도 곧 이루어질 걸 믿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내가 오늘 하나님 추수감사절 예배인데 정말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런 감사와 감격이 있는 예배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열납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평생에 감사를 잘하는 인생이 되어서 다 여러분의 인생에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